매일 똑같은 사람과 그것도 장시간 마주해야 한다면 관계적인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사랑하는 연인이나 오래 함께한 친구 사이에서 잦은 갈등이 지속되면서 관계의 피로도가 높아지는 사례를 종종 볼 수 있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다양한 사람과 마주할 기회가 적어졌고, 이는 곧 관계의 폭을 좁혀서 특정인에 대한 회의감과 피로도를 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하버드 대학 부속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정신과 의사 월딩어 박사는 이러한 관계 피로도를 극복할 방법을 제시했다. 월딩어 박사는 인간은 다른 사람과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을 운명이 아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증가한 불안감이 관계에 더욱 영향을 미치고 있다며 사람 관계에서 피로도가 쌓이는 이유를 분석했다. 관계에서 쌓인 피로감을 해소할 방법은 무엇일까? 월딩어 박사는 자신만의 공간을 찾아야 한다. 자신의 방 또는 집 밖에 있는 특정 장소처럼 혼자 시간을 보낼 곳이 필요하다. 하루 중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과 홀로 있는 시간을 구분하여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흠을 잡지 않는 긍정적인 소통에 힘쓸 것을 권장했다. 나 전달법이라는 화법이 대표적인 사례이다. 예를 들어 설거지를 해야 하는 누군가가 그 일을 하지 않을 때 당신은 게으르다, 당신이 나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다라는 식의 표현은 갈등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 상대방이 아닌 나를 주어로 대화를 시작해보자. 나의 상황은 현재 이렇기 때문에 곤란한데 당신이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먼저 가서 치우는 게 좋을지라는 식으로 접근한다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공감력을 높여서 갈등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나 전달법을 통해 자신이 처한 상황과 감정을 보다 진정성 있게 호소하며 관계의 피로도를 낮춰보는 것은 어떨까? 하이닥 정신건강의학과 상담의사 김윤석 원장은 인간관계에 지쳐있다면 관계가 회복될 때까지 혼자 몰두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볼 것을 권했다. 행복이란 것은 인간관계에서만 나오는 것은 아니다. 자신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진정 가치 있는 일임을 기억하자. 좋은 관계는 심혈관, 관절, 그리고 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성적인 염증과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월딩어 박사는 사람들은 2차 세계대전의 위기도 한결같은 건강한 관계를 통해서 극복했다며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